오늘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은과 금은 도가니에 녹여보면 순도가 백 퍼센트인 줄 알 수 있고, 사람은 칭찬을 해보면 그가 하나님의 사람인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일 절 도가니로 은을, 용광로로 금을 시험하듯 칭찬으로 사람을 시험하느니라. 칭찬에 어깨가 우쭐하고 높아지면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를 자랑하는 자인 것이죠. 그 속에 순수함이 아니라 자기의 일을 도모하는 자입니다. 반면에 칭찬 앞에 겸손하고 낮아지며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는 자는 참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징계와 권징으로도 사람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징계와 권징에 화내고 자기를 변호하고 얼굴을 붉어진다면 자신을 자랑하는 자와 같이 자기 생각, 자기 방법으로 가득한 사람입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힘으로 일하는 자이죠. 반면에 훈계와 징계와 권면 앞에 고개를 숙이고 깊이 생각하고 감사하고 자신의 잘못된 것을 고쳐낸다면, 들을 귀가 열려 있다면 이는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으로 온전히 일하는 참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일 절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으로다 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아이고 내가 좀 부족하고 어리석은 말하더라도 좀 잘 들어봐라 라고 고린도 교회를 지금 미혹하고 있는 그 악한 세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와를 미혹한 뱀과 같은 자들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고린도 교회를 흔들고 사도 바울이 거짓 사도로고 이간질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오직 성도들을 거룩한 신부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는 그 중매자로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새 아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새 하와 되시는, 되는 바로 성도를 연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 옛날 뱀과 같이 거짓 선지자들이 세상의 유혹으로 빠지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오늘과 다르지 않은 그런 말씀이죠. 오 절 나는 지극히 크도다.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어, 사람이 칭찬을 내보면 사람을 분별할 수 있다 하죠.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스스로를 나는 부족하지 않고 내 지식도 조금도 사도들에게 지지지 않다라고 자기를 변호하고 있죠. 이것은 어, 일반 성도들에게 자기를 나타내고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비판하는 자, 또 거짓 사도들, 뱀과 같은 그들에게 지금 이르는 말을 하겠죠. 뭐 크다는 사도들보다라는 말은 뭐 사도 베드로와 같은 사람들을 말함이 아니라 스스로 크다 하는 그 거짓 사도들을 비꼬아 이르는 말인 것입니다. 거짓 사도들이 구원과 다른 길을 가르치고 있는데 쉽게 빠져버리는 그 고린도 교회도 지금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외모나 말하는 것이 좀 부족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머리에 허리는 굽고 안짱다리에 왜소하고 추남이었죠. 언변도 좋지 않았다는 거죠. 외모가 추하다 하지만 지식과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은 절대 부족하지 아니한 것이죠. 지금 사도 바울은 스스로 크다 하는 그 거짓 사도들을 책망하기 위하여 자신이 마치 자신을 자랑하는 그런 부족하고 어리석은 자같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아, 좀 이해해도 이해하면서 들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칠 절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사도 바울이 자신을 대적하는 자들을 향하여 자신의 그 지식이 부족하지 않음과 누구에게도 돈 받지 않고 값없이 복음을 전하였음을 이야기한 것이죠. 오히려 고난당하며 복음을 전하였죠. 이 값없이라는 말은 어떤 면에서는 복음의 핵심적인 단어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우상의, 우상을 구분하는 가장 근본적인 차이, 바로 값없이, 자격 없이인 것이죠. 하나님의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값없는 사랑, 자격 없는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았는 것이죠. 값없이 받았으므로 값없이 전하는 것이 옳죠. 복음을 전하고 물질적인 보상을 구한다면 이는 거짓 사도들이 취하는 행동이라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겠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죠. 뭐 고집불통으로 내 고집만 세우겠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그 방법 그대로로 가겠다는 거죠. 사람 바라보며 사람의 인기를 따라 사람이 원하는 건데 하지 않겠다는 거죠. 사람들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말씀 온전히 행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해온 대로 그대로 앞으로도 동일하게 해가겠다는 거죠. 사람 바라보지 않겠다는 거죠. 인기 바라보지 않겠다는 것이죠.
예, 뭐 옳고 틀림의 문제가 아니죠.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정하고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 이게 정말 귀하다 하겠습니다. 다니엘 일 장 팔 절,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은 이 바벨론에 잡혀간 그 어린 나이에 하나님 앞에 왕과 음, 음, 왕의 음식 포도주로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 그거 먹지 않겠다라고 뜻을 정하며 하나님 앞에 서원하였고 그거 끝까지 지켜낸 사람이죠. 뭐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먹고 왕의 고기를 먹었다고 그게 틀렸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하고 서원하고 그것을 지켜낸다는 것, 이게 정말 귀한 것이죠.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정한 그 마음 변함이 없죠. 사람에게도 도움을 구하지 않고 의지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겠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십이 절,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게도 더 많이 하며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가진 것, 자기의 좋은 것, 자기의 멋진 것, 자기의 가문, 그것 자랑하죠. 근데 사도 바울은 자기의 연약함, 약함을 자랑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사도 바울의 자랑은 출신이나 가문이나 혈족에 따른 자랑이 아니죠. 사도 바울은 바로 복음 위에서 고난당한 것, 그게 자신의 자랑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자세히 나오진 않았지만 유대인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고 태창으로 세 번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고 세 번 배가 파손당하고 일주일을 바다 폭풍 가운데 표류하였고 강과 시내를 건너다 죽을 뻔도 하고 여행 중에 강도를, 강도를 만나 모든 것이 빼앗기고 고난당하기도 하고 이스라엘 동족들과 이방인들로부터 여러 번 위협을 당하고 광야와 바다에서 고난당하고 거짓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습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고난당한 것들이죠. 이런 가운데도 사도 바울이 염려하는 것은 자신의 고난이 아니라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는 것, 흠없는 신부가 되는 것, 그 일만 걱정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가 아파하면 같이 아파하고, 교회가 고난당하면 같이 고난당하고, 교회가 굶으면 같이 굶었던 것이죠.
거짓 사도들은 자신의 강함과 자신의 부함과 자신이 얼마나 좋은 가문이며 혈통인지 자랑하며 자기 실력, 좋은 배경, 자신이 얼마나 실력 있는지를 자랑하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거짓 사도들이 그 자랑하는 그 육적인 자랑, 자기 잘남을 자랑하고 있지 않죠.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고난과 연약함을 자랑하였습니다. 자신의 고난과 약함과 부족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성취하심, 그것을 자랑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자랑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어렵고 힘들고 고난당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가운데 역사하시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자랑이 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